최태원-노소영 이혼 소송, 2조 재산분할의 끝은 어디인가? 모든 질문은 하나의 이유에서 시작됩니다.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이혼 소송은 단순히 한 쌍의 결혼 생활의 종말이 아닙니다. 이 싸움의 이면에는 무엇이 있는가? 그들은 왜 2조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의 재산 분할을 놓고 싸우고 있는가? 이 소송이 가진 상징성과 결과는 단순히 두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구조적 틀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관계는 한국 재벌가 결혼의 전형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사랑과 경영, 가문과 자본이라는 네 가지 축이 얽힌 이 결혼은 외부적으로는 안정된 모습이었으나 그 속은 복잡한 감정과 갈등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최태원 회장은 한국 경제의 상징적인 인물로 SK그룹을 세계적 기업으로 성장시킨 리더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결혼 생활은 그가 이루어낸 경영적 성공만큼이나 파란만장하고 험난했습니다. 그의 삶은 기업가로서의 화려한 외면과 그 이면에 숨겨진 깊은 개인적 갈등 사이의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2015년 그는 언론을 통해 혼외자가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고백하며 가정생활에 감춰져 있던 진실을 세상에 드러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사생활 폭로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의 인생에 얽힌 복잡한 내적 갈등과 그가 감당해야 했던 무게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었습니다. 이 한마디의 고백은 결혼 생활의 균열을 넘어 그의 삶 전체에 숨겨진 책임과 권력의 재구성을 촉발하는 시작점이었습니다. 그의 고백은 자신이 가정과 경영이라는 두 개의 무거운 축 사이에서 겪었던 내적 혼란을 드러냈습니다. 기업가로서의 성공은 끊임없는 책임과 의무를 요구했지만 개인으로서 그는 이 과정에서 잃어버린 자신만의 정체성을 느꼈을 가능성이 큽니다. 혼외자 고백은 단순히 불륜의 인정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의 결핍과 내면의 균열을 인정한 용기 있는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그의 고백은 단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한국 재벌가의 전통적인 가족 구조는 권력과 책임의 결속을 상징합니다. 최태원 회장의 고백은 이 구조를 근본적으로 흔들어 놓는 일이었습니다. 가족과 결혼 생활에서의 전통적인 역할이 그의 삶에서 어떤 의미였는지, 그리고 그것이 그의 선택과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SK그룹의 회장이라는 위치에서 그의 고백은 그의 개인적 삶을 넘어 기업의 이미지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사생활을 인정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실수를 투명하게 드러냄으로써 사회적 신뢰를 다시 회복하려는 시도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선택은 동시에 책임이라는 무거운 단어를 다시 정의한 것이기도 합니다. 이 고백은 그저 과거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의 삶의 궤적을 완전히 새롭게 전환시키는 분기점이었으며 그 이후에 벌어진 이혼 소송과 재산 분쟁의 주요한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의 고백 뒤에는 단순한 사실의 공개가 아닌 한국 사회가 그동안 묵인해왔던 재벌가의 갈등과 억압된 관계의 복잡성이 숨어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의 이 고백은 결국 그의 삶 속에서 책임이라는 단어를 재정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의 무게는 단순히 개인적 차원에서 끝나지 않고 한국 경제와 사회 전반에 걸쳐 더 깊은 울림을 남기고 있습니다. 노소영 관장의 입장은 또 다릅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가정을 지키며 한편으로는 SK그룹의 주요 역할을 지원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위치는 단순히 재벌가의 아내로 한정되었고 이는 그녀의 삶에서 하나의 억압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가 이번 소송에서 요구한 것은 단순한 금전적 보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역할과 기여를 세상에 증명하려는 선언이며 자신의 정체성을 되찾기 위한 싸움이기도 했습니다. 2조 원이라는 재산 분할 금액은 그 자체로 압도적입니다. 그러나 이 숫자가 가진 의미는 단순한 부의 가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난 수십 년간 그들이 공유했던 시간과 책임, 그리고 감정의 무게를 상징합니다. 노소영 관장은 단순히 재산을 나누는 데서 그치지 않고 SK그룹의 지분 일부를 요구했습니다. 이는 경제적 가치를 넘어 그녀가 그룹의 성장과 유지에 기여한 자신의 역할을 세상에 인정받고자 하는 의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주장은 재벌가의 결혼이 단순히 개인적 관계에 그치지 않고 권력의 동맹이자 경제적 연대라는 점을 드러냅니다. 반면 최태원 회장은 SK그룹이라는 거대한 조직의 리더로서 이 싸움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기업 지분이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그룹의 안정과 경영의 연속성을 보장하는 핵심이라는 논리를 펼칩니다. 따라서 그의 입장에서 이번 소송은 재산 분할을 넘어 SK그룹의 미래와 직결된 문제로 여겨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싸움은 단순히 돈과 지분을 나누는 문제를 넘어 두 사람의 관계와 그들이 살아온 삶의 궤적을 다시 돌아보게 합니다. 그녀는 가정을 지키고 그룹을 지원했던 시간들이 무시되어 왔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그녀의 요구는 단지 금전적 보상을 넘어 자신의 존재와 삶의 가치를 인정받고자 하는 하나의 선언입니다. 그는 SK그룹의 리더로서 이번 싸움이 개인적 영역을 넘어 공적인 신뢰와 기업의 이미지를 좌우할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는 단순히 한 남편이 아니라 그룹 전체를 대표하는 인물로서 이 싸움에 임해야 했습니다. 이 싸움의 끝은 어디로 향할 것인가? 그들이 싸우는 이유는 단지 돈과 권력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자신들의 삶과 정체성을 지키고 그동안 묻혀있던 진실과 억압을 드러내기 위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이 소송은 한 쌍의 이혼 싸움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한국 사회에서 사랑, 권력, 그리고 책임이 어떻게 얽히고 풀리는지를 보여주는 현대적 서사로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의 끝은 결국 우리가 던졌던 질문, 이유, 왜? 에 대한 답을 다시 묻게 할 것입니다. SK그룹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 소송은 단순한 사생활 문제가 아닙니다. 2조 원대의 재산 분할 요구와 기업 지분 쟁탈이라는 핵심 쟁점은 대중과 언론에게 폭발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2심 판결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의 주요 언론들은 앞다퉈 보도를 쏟아냈고 그 반응은 단순히 사실 전달을 넘어 충격과 논란을 증폭시키는 방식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헤드라인들은 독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해 사건을 단순한 사생활 분쟁이 아닌 한국 사회의 구조적 문제와 연결지었습니다. 특히 재벌가의 가족사가 권력과 부를 중심으로 전개된다는 점에서 대중은 이를 현대적 드라마로 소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노소영 관장은 대중에게 억압된 재벌가의 아내로 비춰졌습니다. 그녀의 요구는 단순한 재산 분할을 넘어서 그녀의 삶과 기여를 재조명하려는 시도로 해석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그녀는 오랜 시간 침묵하며 가정을 지키려 했으나 결국 자신의 권리와 존재감을 주장할 수밖에 없었다는 동정적인 시각을 보였습니다. 반대로 최태원 회장은 일부 대중에게 책임을 회피하는 재벌가의 모습으로 비춰졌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를 옹호하는 이들은 그는 기업 경영자로서 막대한 책임을 짊어지고 있다며 그의 결정을 SK그룹의 안정과 연결지었습니다. 언론은 이 사건을 다루며 단순한 사실 전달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사회적 구조 비판. 일부 매체는 재벌가의 가족 구조와 전통적 성역할을 비판하며 이번 사건이 재벌 문화의 어두운 이면을 드러낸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제적 충격과 기업 이미지. 다른 매체는 SK그룹이 이 사건으로 인해 겪을 수 있는 경제적 타격과 투자자 신뢰 문제를 주요 논점으로 제기했습니다. 여성의 목소리 강조. 특히 노소영 관장의 요구와 발언을 억압 속에서 살아온 재벌가 여성의 외침으로 묘사하며 그녀의 싸움을 현대적 페미니즘 관점에서 해석한 보도도 눈에 띄었습니다. 미디어의 반응은 이번 사건이 단순히 두 개인의 이혼 소송으로 끝나지 않을 것임을 보여줍니다.
권력과 사랑의 충돌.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싸움은 단순한 결혼 관계의 파탄을 넘어 권력과 사랑, 그리고 책임이라는 요소가 얽혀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축소판 이 싸움은 재벌가의 구조적 문제뿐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개인의 정체성과 권리가 어떻게 주장되고 보호받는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언론의 끊임없는 관심은 이 사건을 단순한 사생활 문제가 아닌 한국 사회의 다양한 갈등을 드러내는 상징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건의 결말이 어떻게 나든 이 소송은 오랜 시간 동안 논의되고 회자될 현대적 서사로 남을 것입니다. 대중은 이제 단순히 누가 이기는가? 라는 질문을 넘어 우리는 이 사건에서 무엇을 배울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